블루코너 김성빈 선수 입장.
저희 남희철 의원님께서 공개 구혼을 하고 계십니다.
네, 공개 구원합니다.
네.
네, 저를 좋아만 해주신다면 저는 상관없습니다.
레드코너 배정호 선수 입장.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나를 좋아하는 여자.
이번 경기 주심은 김동용
<laughs>
네.
심판입니다.
어떻게 그 성별이 여자이면 가능한 건가요? 그럼?
아, 네, 저는 확실한 이성애자로서, 네네, 확실한 여성이어야 합니다. 여성, 남장 여성, 여장 남성 안 됩니다. 네, 저는.
카광이라는 친구를 제가 <laughs> 알고 있거든요. 어!
오!
어!
오!
야!
자!
어!
난타전!
어!
김성빈!
어!
자.
반다리!
자, 김성빈 선수 대단합니다.
와, 페이스 초반부터 자,
와!
네.
다시 888 5.
8 8 8 8 8!
오!
아, 지금 떨어지면서
네네네.
아,
팔이 좀 꺾였고요, 지금.
그쵸, 그쵸, 그쵸. 아, 이거는 좀
네.
팔이 탈구가 된 것 같아요.
그쵸. 지금
네.
핸드폰으로 지금 제가 리플레이 보고 있는데,
네네네. 아, 일단은 우리 KMMA 그 KG 닥터분께서 올라오셨고요.
자, 여기서 일어날 때,
네.
어이구, 아우,
네네네네.
아, 넘어지시면서 손을 짚으셨어요.
네, 팔이 좀 꺾였어요.
저희가 뭐 유도나 레슬링 이런 grappling 이런 운동을 처음 배울 때
네네네. 아,
네네.
이렇게 takedown을 하는 장면에 있어서 절대 손을 짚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쵸, 그쵸.
이렇게 어깨나 팔꿈치에 굉장히 큰 부상을 야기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손을 짚지 말라고 이렇게 저희가 항상 이렇게 교육을 하는데,
네. 네네네. 아, 근데 뭐 다행히 네, 큰 부상 같지는 않고요. 다행히 크게 넘어가면서 팔이 좀 꺾이긴 했는데 뭐 어깨가 빠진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우리 배정호 선수 잘 일어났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일단은 뭐 김성민 선수 시작하자마자 하이킥으로 상대방 많이 흔들어 놨고요. 이어진 난타전, 그 다음에 takedown까지 굉장히 크게 넘겼거든요.
이번 경기는 블루코너 김성빈 선수의 1라운드 22초 TKO승입니다.
우리 김해 대 팀매드의 김성민 선수.
아, 근데 김성민 선수도 스포츠맨십이 좋은 게 크게 기뻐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예.
마치 이것은 네, 우리 정찬성 선수와 시합했던 볼카노브스키가 두 손을 모으고 예, 상대 선수를 이렇게 리스펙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죠.
상대 선수를, 예, 걱정해주고 있고.
예. 어떻게 보면 저희는 다 동업자니까요. 예.
그쵸.
네. 또 상대가 좀 아파할 때는 또 같이 아파하는 그런 마음이.
아, 이 참 격투기가 화끈하고 스릴이 있어서 재밌지만, 네.
차도르 T야?
네. 저는 굉장히 팀, 사실 공감 능력이 많이, 네.
<laughs> 차도르는 T야.
저 T예요.
남희철 의원님께서는 뭐예요, MBTI가?
네. 저는 인프피. I.